좌표 평면 위의 두 점이 있고 y좌표가 양수인 두 점이 있고 이 관계를 만족할 때 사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래요. 에이피 길이가 지금 이 루트 십오고 에이큐 길이도 이 루트 십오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. 됐죠? 그 다음에 오피 길이, 그 다음에 오큐 길이가 있는데 오피가 더 길대요. 그 다음에 코사인 오피에이랑 코사인 오큐에이가 같다 그랬으니까 여기 각이 같아야 되는 거죠. 지금 이렇게. 그럼 뭐가 떠오르죠? 그렇죠. 원이 떠오르죠. 즉 요렇게 원이 있고 이게 이 호에 대한 원주각으로 같은 점이다 지금 이 말이잖아요. 피큐가. 맞죠? 그래서 그 원도 하나 그려볼게요. 그래서 이제 원을 그리면 요렇게 생긴 원 위를 네 점이 지나가야 된다 이 말이죠. 잠시만요. 맞추기가 조금 네, 요렇게 나온다 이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좀 해석을 해야 되는데 요 길이는 이죠. 요 A 좌표가 이 영이니까. 그 다음에 시작해보면 여기 보이나요 여러분들? 코사인 O Q O, 아, 오피에이 값을 줬잖아요. 맞죠? 그 다음에 오큐에이도 줬죠. 근데 그게 똑같은 값이잖아요. 그러면은 요만큼 해당하는 길이를 뭔지 모르니까 x를 할게요. 여기서 x. 그럼 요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을 써가지고 x를 구하면 되겠죠. 맞나요? 그래서 코사인 법칙을 쓰면은 코사인 세타는 요거 제곱, 요거 제곱에서 요거 제곱 빼면 되잖아요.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육십 빼기 사에 이 곱하기 이거이니까 사 루트 십오 엑스가 나오고, 그럼 사분의 루트 십오는 사 루트 십오 엑스 분의 x제곱 더하기 오십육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. 그럼 날라가고 곱하면은 십오 엑스가 x제곱 더하기 오십육, x제곱 빼기 십오 엑스 플러스 오십육은 영. 그럼 x는 칠 또는 팔인데 왜 두 개가 나왔죠? 그쵸? 여기서 코사인 법칙 쓴 거랑 여기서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 되니까 방정식이 똑같겠죠? 됐죠? 그래서 긴 게 여기가 팔이고 짧은 게 칠이겠죠? 이해되나요? 왜냐하면 오피가 더 길다 그랬으니까. 그래서 얘는 팔, 그 다음에 얘는 칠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 보니까 코사인 값이 사분의 루트 십오래요. 그런데 코사인을 요렇게 해보니까 팔분의 이 루트 십오가 얘잖아요. 그럼 여기가 몇 도? 그쵸, 여기가 구십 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직각삼각형이어야지 성립할 수 있는 거고, 몰라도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보면은 이게 구십 도를 알 수 있고, 혹은 사인을 구해서 사인 법칙 써도 알 수가 있는 거죠.
아, 그러면 이제 뭐 요렇게 생긴 그림이니까 얘가 이 원의 지름이 되는 거죠. 구십 도니까. 그리고 사각형 넓이를 구하라 그랬는데 여기도 구십 도가 되는 거죠. 얘가 지름이니까. 그러면 끝났네요. 직각삼각형 넓이 두 개 더하는 거잖아요. 그럼 요 넓이는 여기 팔이고 칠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은 팔, 팔이 육십사에서 사십구를 빼면 여기는 루트 십오가 나오기 때문에 옆에 있는 세모 여기 넓이는 이거 두 개 곱하고 이분의 일 하면 되니까 이분의 칠 루트 십오에다가 플러스 여기도 직각삼각형이니까 두 개 곱하고 이 나누면 이 루트 십오가 되고, 맞죠? 이분의 십일 루트 십오네요. 요거 두 개를 곱하래요. 정답은 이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